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713번지 태극기가 휘날리는 허술한 3층 건물, 우리 동네 학습공간 은빛둥지가 있다. 교육장에 들어서면 강사도 학생도 머리가 하얀 노인들이다. 여기는 노인천국, 노인들이 디지털 시민으로 탄생하는 곳이다.
여기 이렇게 이게 도구 상자예요. 도구 상자에 보면 요게 면도칼이 있어요. Razor tool이라고 그래요. 칼이야, 칼. 요 칼을 클립해서요. 클립 빨간 데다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은 이게 잘려요.
몇 세기에 한 번씩 찾아온다는 역병이 한국은 물론 전 세계를 침몰시켰다. 코로나19 2019년 말 중국으로부터 이상한 소문이 들렸다. 2020년 봄학기를 준비 중에 소문은 공문으로 받았다. 상황이 좋아져 연락할 때까지 계약을 멈추라는 것이다. 안산 시니어그룹과 연대한 학습이 9월부터 11월까지 3개월간 진행된다. 은빛 IT 서포터즈로 새로 발족한 은빛둥지 강사단이 코로나19와 당국의 노인정보화 교육 변경에 따라 중단하고 있었던 교육과정을 시작하게 되었다.
다음에 기회 있으면 같이 식사해요.
2021년 마지막 학기 영상을 만들며 서로를 격려하며 연말 야외 촬영에 함께 나섰다.
마음이 아주 산뜻하고 기쁘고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못 나가다가 오래간만에 나가다 보니까 너무 즐거웁쇼. 자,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인사 말씀보다는 촬영에 대한 얘기를 내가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촬영하는 사람은 촬영이 우선입니다. 누가 옆에서 인사를 하든 말든 뭐 이런 거 해서 안 됩니다. 그 현장을 찍어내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촬영자의 의무, 기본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나는 이 장면을 촬영한다 라고 했으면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촬영을 마치지 않으면 그 장면을 지나가 버리잖아요. 지나가 버리면 촬영을 못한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촬영자의 자세는 모든 걸 떠나서 촬영 자체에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여튼 그런 각도에서 좀 잘 찍기 바라고 여러 장면을 많이 찍어야 됩니다. 그래야 버릴 것은 버리고 그 중에 쓸만한 것은 골라가지고 영상을 만드는데 카메라 흔들리면 안 됩니다. 카메라 흔들흔들하고 찍으면 안 돼요. 안 흔들릴 수가 없으니까 가급적이면 안 흔들리도록 노력을 하면서 찍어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처럼 나가게 돼서 즐겁고요. 다치지 않게 제가 상비약도 준비해 왔어요. 소화 안 되는 사람 소화제, 다친 사람들 뭐 밴드 다 준비했으니까 그때 필요하신 분은 바로바로 얘기해 주시고요. 오늘 하루 즐겁게 촬영하고 그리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루시아입니다.
참 중요한 우리 은빛둥지가 돼서 여럿이 같이 함께 일할 수 있는 이런 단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강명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이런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원장님 이하 국장님 또 박 선생님, 윤 선생님, 어저께 손 여사님까지 수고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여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수원입니다. 오늘 그 시니어 그룹에서 우리가 이제 그 야외 촬영을 하면서 지금 원장님 그 숙제 내주신 거 있어요. 그래서 그걸 촬영을 하면서 세종대왕 능하고 그 다음에 남한산성을 거쳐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무사히 선생님들과 같이 사진 촬영도 하고 즐겁게 잘 다녀왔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옆에 이제 김대성.
은빛 둥지라는 한 몇 년 전서부터 저는 알았는데 너무 제가 바빠서 컴퓨터에 잘 모르지만 하고 싶었습니다. 여기 은빛 둥지라는 데 와서 막상 해보려니까 너무 좀 힘든데 위에 계시는 회장님을 비롯하고 원장님, 국장님, 또 부원장님, 선생님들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노력을 해서 저도 이런 기회에 좀 많이 좀 했으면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 들으세요.
기쁘고요. 오늘 출사여행 가셔서 촬영하시는 데만 집중하시지 마시고 아름답고 예쁜 모습들 눈에 담고 마음에 담아서 좋은 추억 만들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성입니다.
노인들하고 같이.
저희들에게
시끄러울 거야. 나중에 이제.
이 디지털 시대에 이 확고한 노령의 정신력을 확보할 수 있게끔 이런 길을 마련해 주신 원장님께 깊이 감사를 드리면서 2021년도 분위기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근데 저는 이제 예전에 오래전에 이 맛배기로 포토샵 한글 기초 이런 걸 조금 배우다가 쉬었는데 어머 이번에 나와서 배우는데 너무너무 즐겁고 재밌어요. 이제 공부 열심히 하셔서 우리도 이제 원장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프리미어 동영상까지 가서 작품도 좀 만들어 보도록 우리 열심히 노력해 봅시다.
이런 분들이 전부 노인들인데, 노인들이 이렇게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 촬영을 갈 수 있는 그룹은 전 세계에서 딱 2차 한다뿐입니다. 그건 단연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일본이고 중국이고 미국이고 다 다니면서 노인 교류회의를 했지만은 이런 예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자존심을 가지고 좀 더 키워나감으로써 우리는 대한민국에 발전하는 노인들이 할 수 있는 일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장서서 뭘 하지는 못하지만은 그 젊은이들의 뒤에서 짐이 되지 아니하고 무엇인가 해나갈 수 있는 이러한 생산적인, 그리고 매우 단군님이 심어주신 그런 정신에 충실히 산다는 것이 우리의 법무고, 그리고 그것을 확실하게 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으로 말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딱 돌리세요.
선생님 할 거야? 그래요. 뭐. 얼른 하세요, 얼른. 다 갔어? 떡 다 줘.
그래서 딱 나와버려 이게.
선생님, 선생님. 예.
원장이 아니고
내립니다.
아니, 모자 없는 사람 쓰라고 저번에 잔뜩 갖고 왔어.
잔뜩 와서 집에 쓰고 가지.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드셨는데, 한글은 천지인 하늘과 땅과 사람의 모든 법리를 갖다 아우르는 그러한 우주의 기호입니다. 이게 어느 나라의 한 문자가 아니고 인류는 물론이요 전 우주가 움직이는 법리를 갖다가 정리한 게 한글입니다. 여러분들은 한글을 아기 때부터 쓰시고 또 말을 한국말을 해왔기 때문에 별로 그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선생님 이거 입으셔야 돼. 추워.
강장군 여기 있어요.
계시는데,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인류의 발전사를 가름할 수 있는 이런 큰 획기적인 발명이 그 한글의 창제의 뜻이 있어요.
어디 갔어?
근데 좀 더 우리 생활에 직결해서 또 해석해 보자면은 우리가 이 매우 빈약한 자원하고 또 국토하고 이래 가지고 있는데 세계를 갖다가 뛰어넘을 수 있는 이런 시대를 맞고 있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컴퓨터입니다. 컴퓨터의 활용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능력이 생긴 겁니다. 컴퓨터를 한다는 것은 정보를 입력하는 것인데 정보를 입력하는 기호로서 한글이 최고의 글입니다. 전 세계에 많은 민족과 그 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글에 따라올 수 있는 글이 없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의 사용어가 한글하고 영어 두 가지뿐입니다.
이런 말처럼 등을 굽어져서 4번 절을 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들어가세요. 왜냐하면 정자각에서 절을 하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그냥 들어가시는 거예요. 오늘 선생님들은 어로로 해서 임금님이 돼서 들어가시고 저는 신하가 돼서 옆으로 변도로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는데요.
네.
들어가실 때도 예법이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오른손 위에 왼손을 올리시고 들어가시고요. 여자분들은 반대로. 근데 사실 여자분들은 여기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린 들어올 수 있다. 남자분들은 왼손을 위로, 여자분들은 오른손을 위로 하고 어로로 해서 웅손, 겸손하게 들어가도록 하시겠습니다.
됐나? 응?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산성인데.
아, 그 산성에 행공만 하고 한다며.